이 상태로 제가 이거를 들어보겠습니다. 오,
슬통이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슬통이네입니다. 저희 화장실이 고장이 났어요. 그래서 화장실 안에 있는 것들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옆에 보이는 화장실 repair kit, 이것만 있으면 다 된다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혹시 여러분 변기 뚜껑 열어보셨나요? 변기 뚜껑 열면은 두 개의 막대기가 세워져 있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, 물을 채우는데 관련되어 있는 Fill 밸브, 그리고 얘는 물을 내리는데 관련되어 있는 Flush 밸브입니다. 뭐가 있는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얘가 Flush Valve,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.
Fill 밸브죠.
그 다음에 보통 이제 화장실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들면은 물이 이렇게 쭉 내려가고, 내리면은 물을 채우는 거죠. 아무튼 요거를 저희가 설치를 할 거예요, 좀 이따가. 그 다음에 이게 영어로는 gasket이라고 합니다. 물이 새지 않도록 방지하는 거가 영어로 gasket이라고 해요. 설치를 할 때 조이고 하는 도구 두 개가 있고, 상당히 많군요. 호스 밸브 같은 게 있고, 나사들, 그리고 설명서가 있네요. 얘는 물 나올 때 여기로 이제 물이 나오게 하고, 그 물을 공급해야 될 곳에다가 clipping을 해주는 클립까지 연결을 했습니다. 일단은 준비가 됐고, 제가 잘 할 수 있는지 <laughs> 보시죠. <laughs>
슬통이네.
얘가
Fill 밸브였죠.
그리고 얘가 Flush 밸브였습니다. 그리고 탱크 레버, 요거 세 개를 교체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잠가놨고, 그 다음에 flush를 한 상태예요. 뚜껑이 열려도 물이 안 내려가지만 저 안에 물이 있어요. 그래서 저거를 이제 빼야 될 텐데, 어떻게 빼냐면 얘가 어디랑 연결이 되어 있냐?
Fill 밸브 있죠.
여기 물 나오는 곳 여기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흰색 요거를 분리를 시켜야 되는데, 아까 봤던 그 tool이 사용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얘를 풀어놓고, 오, 떨어진다. 오케이. 보면은 여기 안에 요 주황색 가스켓 같은 게 껴 있었어요. 오, 좋아. 이렇게 딱 맞아. 그래서 얘를 오, 이렇게 푸나 보다. 오, shit. 오케이. 자, 이 상태로 제가 이거를 들어보겠습니다. 오, shit! My God. 이거 봐봐. 와, 와, 이거 완전 팡 떨어지는구나.
오케이. 어, 물이 약간 여기 또 있거든요. 분명히 밑에 나사 풀면은 더 떨어질 거란 말이죠. 네, 아무튼, 아무튼 이거를 들, 들 거예요. 오, 너무 들어. 이게 이제 밸브죠. 그래서 이거를 새 걸로 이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얘는 어떻게 하냐? 얘 자체가 여기 밑에 나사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두 개를 빼야 돼요. 그래서 얘를 아예 들어서 교체를 해야 됩니다. 와, 내가 살면서 이런 거 할 줄 몰랐네. <laughs> 손으로 되나? 이거가 되나? 오, 이게 된다. 이거 대박이다. <gasps> 오케이. 쉣. 오케이. 오, 눈물 나와. 뺐다, 드디어. 뺐습니다. 오, 최악이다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이거 봐요. 이게 나사인데 위에 녹이 엄청 쓸어 있어요. 여기 나사 뺀 거예요, 여기 나사. 오. 그러면 이쪽도 이제 빼면은 물 저기 있는 것도 완전 다 떨어질 테죠. 그러니까는 이번에 만만히 준비를 하고, 네, 빼도록 하겠습니다. 나사까지도 이제 저 키트에 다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다 버릴 거야, 그냥. 으, 보여요? 보이십니까? Oh my god. 오케이. 내 생애 처음으로 이 변기를 떼내는 거야, 지금. 우와! 세상에. 우 안에 물이, 아, 대박. 오, 이렇게 생겼어. 대박. 이거 어떡하냐, 이거? 와. 오케이. 어? 아, 멍청해. 저 샤워기를 내린 다음에 했어야 되는데. 오, 이거 하기 전에 여기 안에 거 그냥 다 씻어버릴래요. 가붐. 좋아. Shit.
아, 여러분 깨끗해졌어요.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낫잖아. 오케이. 얘는 뺐다. 얘 뺐어. 이걸 이거 이거야? 이게 여기에 끼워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커. 어떡하냐? 아. 얘를 인간은 도구의 동물이다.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. 아, 근데 아, 말이 안 되는데 바깥에가. 오, 돌아갔다. 대박. 와, 안에 거를 돌리니까 돌아갔어. <laughs> 어, 아, 손 아파. 아주 그냥 난리 났네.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좋아요. 아이고, 보려나? 이렇게 쟤랑 이제 연결하는 거죠. 이렇게. 안 맞는 거 아니야? 설마? 어, 너무 큰가 봐. 너무 크다. 헐. 여러분 이거 큰일 났는데? 안 되겠다. 어허, 제 거 이게 너무 작아요. 유니버설이라고 사왔는데 아, 이 구멍이 작으면 어떡하냐? 보면은 이렇게 이거 여기 손잡이 높이랑 맞게끔 설정을 해야 돼요, 지금. 일단 요거를 넣고 저는 반대쪽에서 쪼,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어, 요거 오, 좋다. 오케이. 이거는 이걸로 꽉 조였다. 와, oh, fuck. 아니, 내가 살면서 이런 걸 할 줄 어떻게 알았겠냐. 저 안에다가 여기에다가 너트 박아야 되는데 얘가 여기 있어가지고 이거 이쪽으로 약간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뭐하는 짓이야.
아, 왜 왔어? <laughs> 자기 진짜 봐봐.
왜? 뭐야? 뭐 했어, 자기야?
아, 진짜 개고생했어.
아니, 그래서
아직도 지금 하는 중이야 지금. 어, 아내가 왔죠. 아내는 저의 이런 개고생을 모르겠죠. 아, 이거 어떡하냐? 망했어.
망했어?
됐어. 움직였어. <laughs> 보셨죠? 이제 여기 두 개 구멍 저거 잘 나왔죠? 아, 너무 힘들어. 나 진짜 죽을 것 같아. 자, 이제 다 됐어. 깨지면 안 된다. 자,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얘를 다시 고정을 해야겠죠? 자, 어떻게 하냐? 얘 하고 이렇게, 이거는 러버 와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 새어나오지 말게끔 이렇게 들어가고, 밑에서 뚫고 나간 다음에 얘로 이렇게 해서 조이는 겁니다. 이렇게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아, 깔끔해졌어. 그래도 이거 갈고 여기 안에 다 치웠다고 너무 깔끔해졌죠? 기분이 좋은데요? 오케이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를 틀어볼게요. 나온다. 대박. 오케이. 일단 여기로는 안 새고.
오케이.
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내가 설명을 하고 싶었던 게 이제 여기가 물을 채우는 밸브, 밑으로 이제 물이 내려가는 밸브인데, 물 채우는 밸브에서 이렇게 선이 나와가지고 여기로 떨어져.
음.
근데 나는 요 안으로 물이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? 근데 그게 아니라 요 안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야.
음.
무슨 기능인지 찾아봤더니 여기 변기 안에 물 레벨 있지? 얘를 조정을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거를 물을 내리잖아. 그러면 이제 내려간단 말이야. 그리고 그러면은 요 밑에서 이제 물이 올라와.
맞아.
그래서 여기 물이 다 차.
어.
근데 그와 동시에 여기에 물이 떨어져.
음.
변기 물이랑 여기 물이랑 같이 채우는 거야.
응.
근데 그거를 포션을 좀 조정해서 만약에 레벨이 좀 별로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여기에 물이 많이 가거든.
응.
여기로 물이 많이 가거든.
아, 아,
그럼 여기랑 상대적으로 여 변기의 물 레벨이 높아지는 거고, 어, 밸브를 내리면은 여기로는 물이 조금 가고 여기로는 이제 물이 많이 차는 거야.
응. 아,
변기 물 레벨을 조절을 하는 게 이 역할이었어. 그래서 얘는 여기 구멍으로 무조건 떨어뜨려야 되는 거야.
오케이.
오케이, 여기까지. 여러분, 드디어 고쳤습니다. 네 시간 걸렸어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. 딴. <laughs> 화장실 변기 고친 소감?
응.
내가 그 생각했어. 아, 살면서 필요한 기술 중에 하나구나.
오케이.
나 이제 변기 사도 다시 새로 끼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맞아.
어.
응.
변기 구조가 이제 머릿속에 다 그려져. 변기를 새로 사자고? <laughs>
<laughs> 이제 toilet plumbing으로 가는 거 아니야?
Plumber?
Plum?
아, 변기를 새로 사면 못하는 게 딱 하나 있어.
뭐?
Toilet을 바닥에 물 안 새게 실리콘이랑 막 이런 거 하는 거 있지.
응, 응, 어, 맞아.
그거는 아직 몰라.
어,
근데 그 다음 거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
오케이.
어. 나 다음에 또 하나 도전해야지 또. 우리 화장실 리모델링으로. 그러면 바이바이. 자기도 해줘. 빠빠이 해줘.
바이바이.